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제사 규례, 기타 규례와 세부 사항에 대해서 이십일 장부터 이십칠 장 끝장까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제가 어저께 설교에 이스라엘 육십만 전체 회중을 대상으로 세부 사항을 말씀하신 본문이 아니고 제사장들에게 당부하시는 세부 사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육 절 첫 번째 단락 보시면 지금 수신자가 누구입니까? 십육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십칠 절 거기 동그라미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인 십육 절부터 이십일 장 끝절 이십사 절까지는 내용이 제사장들에게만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 지금 특별히 당부하고 있는 본문입니까? 대제사장 아론에게 당부하고 있는 그 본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단락 이하로 세 번째 단락까지 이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누구에게 지금 수신자를 지금 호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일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거기 동그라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은 대제사장 아론에게만 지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당부하고 계시는 본문이고, 두 번째 단락과 세 번째 단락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대제사장 아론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 즉 제사장들에게도 당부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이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지금 대제사장 아론 한 사람에게만 당부하고 있는 제사장의 세부 규례가 무엇입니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사장으로서의 신체적 조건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지금 대제사장 아론에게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제사장의 인사권이 대제사장 아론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것이죠. 아무나 제사장으로 세울 것이 아니고 레위 지파 중에서도 레위인들 중에서도 제사장으로 세울 만한 사람은 이런 이러한 신체적인 조건에 부합하는 자라야만 제사장 직무를 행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대제사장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여러분, 그 십팔 절에 보시면 그 신체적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맹인이나 또 다리 저는 자, 코가 불안한 자, 불완전한 자, 지체가 더한 자, 발 부러진 자, 손 부러진 자, 등 굽은 자, 키 못 자란 자, 눈에 백막이 있는 자, 습진과 버짐이 있는 자, 고환이 상한 자, 이런 자들은 신체적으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에 그 조건에 부합하지가 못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대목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눈에 띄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선천적인 장애와 후천적인 어려움으로 이렇게 가려, 이렇게 나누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맹인 또는 어, 다리 저는 이 장애인 또는 곱추, 키 못 자란 자, 난쟁이, 이런 부분들은 선천적으로 뭔가 신체적인 결함이 있는 그런 케이스를 이야기하는 것이지만은 뒤 십구 절에 보시면은 발 부러진 자, 손 부러진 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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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사건과 사고를 통해서 후천적으로 또 눈에 백막이 있거나 습진 버짐, 또 고환이 상한 자, 이런 것들은 살다 보면서 어, 후천적으로 어떤 어, 신체에 장애가 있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그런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 어, 교훈이 무엇입니까? 어, 제사장은 영적 조건일 뿐만 아니라 신체적 조건에도 흠이 없는 자라야 한다라는 것. 이거를 잘못 영, 어, 성경을 해석하면요, 아, 하나님은 장애인들에 대해서 차별하시는구나. 장애인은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구나. 이렇게 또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죠. 여성, 여성이 생리 중일 때 부정하다라는 표현을 아, 하혈하고 뭔가 피가 밖으로 나오고 배출되기 때문에 그 여자는 더러운 여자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것이다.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건강한 해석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생리 중에 여성은 특별한 돌봄을 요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따로 격리 조치를 하여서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그것이 건강한 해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같은 맥락입니다. 장애인이나 신체적으로 연약한 사람은 그 사람이 부정하고 그 사람이 죄인 중에 괴수고 흠이 있기 때문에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에 대한 직무적 배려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 직무에서 배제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건강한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내 안에 어떤 연약함이 있다. 그것이 선천적인 연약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유대인들이 그런 어, 생각의 결이 있었어요. 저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인 것은 저 사람이 죄인이거나 저 사람 부모의 죄 때문에 저렇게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따지지 않았습니까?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저 사람의 죄나 저 사람들의 부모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려 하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항상 연, 신체적 연약함과 관련된 영적 접근을 그렇게 어프로치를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산, 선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후천적인 장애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직무를 배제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 안에 내가 제사장으로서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영적인 관리도 해야 되지만은 신체적 관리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 받고 싶으세요? 여러분, 육체적인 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저도 이 교회를 세워가고 이제 공간이 마련되었잖아요. 이 새벽 예배를 시작하고 매일 오후 시간마다 전도에 나가니까요. 아, 내가 이 몸 관리를 잘해야 되겠구나. 그러지 않으면은 이 온리교회 담임 목사로서의 이 영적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쉽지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벌써 이 공간이 마련되고 두 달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열심히 일하는 것은 이게 하도 사회가 강조하다 보니까 열심히 일하고 근면 성실 부지런함을 강조해요. 근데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이 늘 이렇게 잊어버리는 부분들이 뭐냐면 잘 쉬는 법을 잘 잊어버리시더라고요. 열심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잘 쉬셔야 됩니다. 그냥 쉬는 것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시간으로 여기지 마시고요. 쉬는 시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도 잘 감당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적 관리뿐만 아니라 신체적 관리, 육체적 관리도 부지런하게 자기 관리를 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세요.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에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그는 먹을 수 있다 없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이십삼 절 휘장 안에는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저를 보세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직무적으로 하나님께서 배려하고 배제하시는 것과 나를 존재론적으로 부정하시는 것인지를 잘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 몸에 그것이 선천적으로 장애가 있든 후천적으로 장애가 있든 그 사람이 휘장 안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얘기는 대제사장으로 세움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가 레위 지파로서 자기의 성물을 취할 수는 있다라는 것은 그가 직무적으로는 배제할 수, 배제를 당하는 것이지만은 그가 존재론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정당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본문이에요. 여러분, 이게 분별이 잘 안 되면 신앙생활하다가 상처받습니다. 내가 직무적으로 배려를 받는 것인지 존재론적으로 부정을 당하는 것인지 분명하게 분명하게 이 구별이 돼야지, 갑자기 목사님이 와가지고 야, 너 오늘 이제 당분간 스텝 어, 교회 봉사 잠깐 쉬어 라고 하면 이게 부, 분, 분별을 못 하시는 성도들은 아, 목사님이 날 버렸어. 아, 내가 완전 배제당했어. 나 완전 상처받았어. 나 이 교회 나가라고 하나 봐. 이렇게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직무적 배제와 존재론적 부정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존재론적 부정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딱 두 가지예요. 내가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느냐라는 다시 한번 명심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걸 분명하게 믿는 자는요, 직무적으로 배제당해도 존엄성, 자기의 어떤 자존감이 훼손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명확한 사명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존재론적 부정과 그 직무적 배제를 분별할 수 있어요. 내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온리교회 성도로 또는 나를 이, 이 사업장에 혹은 이 직장의 터전 가운데 나를 부르셨는가? 이 두 가지가 명확해, 명확해 하셔야 직무적 배제와 존재론적 부정을 잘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요, 그런 어떤 어, 육체 할 육체의 어떤 신체적인 조건에 부합한 부합하지 못하는 흠이 없는 자라고 하더라도, 아, 흠이 있는 자라고 하더라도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사 절에 보세요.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 그리고 신체, 시체 부정에 접촉된 자, 설정한 자, 그리고 오 절에 보시면 벌레에 접촉된 자는 어떤 경우에서라든지 육 절에 보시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육체에 흠이 있어도 존재론적으로 부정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성물을 먹을 수 있다. 그런데 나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나 시체에 접촉된 자는 그 사람은 부정하기 때문에 그 하루 동안에는 그 성물을 먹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이 생각나요. <clears throat> 할례는 육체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사도 바울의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육체의 흠이 있어도 성물을 먹을 수 있지만 마음이 타락하고 자세가 삐딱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기 때문에 너는 레위지파 출신이고 네가 아무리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이어도 너는 성물을 먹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의 태도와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본문이죠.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의 자세와 태도를 삐딱하게 하지 마시고 불평, 원망, 낙심, 물론 하나님 앞에 때로는 토설하고 털어난, 털어내는 기도를 해야 될 때도 있겠지만은 내 인생의 모든 벌어지는 상황에 우연은 없다. 하나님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존재론적으로 부정하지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분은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의 근거에 하나님 앞에 자세를 똑바로 하고 기도하는 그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그 믿음을 달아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 새벽의 기도가 마음의 할례를 받고 기도를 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네 번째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보시면요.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먹고 죄를 짓고 그 가운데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지금 하나님이 제사장, 대제사장에게 뭘 먹지 말라라고 얘기합니까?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 얘기인즉슨 제사장에게, 구별된 자들에게 무엇을 먹으라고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먹어야 된다. 더러운 것, 먹고 싶지만 네 몸을 상하게 하는 것, 영적으로 더럽히는 것 기웃기웃거리지 말고 내가 매일마다 너에게 공급하는 생명의 양식 만나를 먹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여러분, 만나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어, 우리 사모님 한번 사진을 잠깐 띄워주실 수 있으면 한번 유튜브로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은 이 지금 사진을 볼 수가 없는데, 어, 제가 어저께 쉬는 날이어서 우리 아이들이랑 롯데월드를 좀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애들한테 가서 놀이기구 타라라고 하고 제가 어, 옆에서 대기하는데 세상에 이 타로방이요 이렇게 크더라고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타로방에 줄을 서 있는데 줄을 서 있는 아이들이 다 중고등학생들, 초등학생들, 또 젊은 어, 커플들 줄을 서가지고 그렇게 점을 보더라고요. 그 점 보는 내용을 잠깐 들어보니까 다 똑같아요. 커플들이 점 보면 저희들이 궁합이 맞나요? 이런 거 물어보고, 또 여자애들끼리 같이 점 보면 저희들 앞으로 진로나 앞길이 어떻게 되겠는가요? 하고 카드로 이렇게 점을 치고, 그렇게 해서 제가 참 마음에 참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그 타로 그 상담을 해주는 그 여자분이 그 입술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앞으로 장래 얘기들을 얘기를 해주면서 그 커플들에게, 그 젊은 중고등학생들에게 진로를 상담하면서 그 말들이 그들에게 얼마나 묶이고 그 말들이 얼마나 그들에게 신경이 쓰이고 그 뇌리에 남는, 기억에 남는 말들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또 우리가 매일마다 앞으로 죽는 그날까지 아침마다 먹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요, 제가 이 시간 분명히 선포합니다. 장래의 길, 또 사람과의 관계의 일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책임져 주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먹고 말씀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생명의 만나를 먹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의 이야기, 또 세상의 이야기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나, 나에게 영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관리도 요구하시는 주님, 열심히 일한 만큼이나 주 안에서 잘 쉬게 하시고 자기 관리를 똑바로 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하게 잘 감당하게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여정 가운데 내가 직무적으로 배려를 받고 배제당하는 것인지 존재론적으로 부정당하는 것인지를 분명하게 분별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고 나에게 어떤 명확한 사명이 있는지를 분명하게 하여 사람 앞에 비굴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육체적, 신체적으로도 자기 관리가 잘 되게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진 면역체계나 또 여러 가지 육체적으로 약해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기도하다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침받고 치유받게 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강건케 될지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가운데 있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모든 장래의 일들, 걱정들, 혀끝하는 이야기들, 염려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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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 가지고 승리할 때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취하고 자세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똑바로 취하여 나의 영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신체적 관리도 잘하여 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중보해 주시는 모든 중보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